오늘 여러분과 함께 볼게 바로 브롤스타즈. 오늘 브롤스타즈에서 뭘 쓸겠냐? 오늘은 바로 상자 끄는 날입니다. 오늘은 네, 상점에 들어가시면요, 이거 있는데 이거 스킨 사지갖고 보석도 현재 노노 포인트 그래서 현질을 노한 상태로 가드 아니면 스타파워를 지금은 뭐 없어요. 네, 두 개 있는데 이게 없는 친구들이 있어가지고 해당 레벨이 못해요. 어쨌든 그것도 말하겠습니다. 저는 못 얻지만. 스타파워, 기어 토큰. 기어 토큰 나오느냐나요? 가드 아니면 스타파워 아니면 해가 빠라뿌 해가 지금 브롤 상자 두 개 있고 대형 상자 두 개 있고 메가 상자 여기서 한번 뽑아보도록 하죠. 일단 브롤 상자 거. 오케이. 자, 이거는 브롤 상자는 양코째는 막 고방 한 번 더 고방 모아주고. 뭐야? 응? 이거 뭔데요? 야, 모든 브롤러. 야, 이거. <laughs> 이런 것들. 야. <laughs> 야, 이런 기능. 야, 이런 기능도 있었는지 몰랐다. 자, 이제 대형 상자에서는 좀 기다릴만 하죠, 그죠? 대형 상자에선 코인이 좀 적고. 자, 하나 더 있어. 괜찮아. 하는 거야. 아, 50이야. PP 위로 자, 그 다음에 메가 상자에서는 대형자 현금 2,500. 근데 메가 상자는 현금 5,900원짜리예요. 이거 잘 뽑았습니다. 갑니다! 하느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오늘 제가 메가 상자 두 개가 남았는데 첫 번째 다 나오길 빌겠습니다. 아! 자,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죠. 자, 막 에드거 업글 해야 돼.
Back on the grind.
에드거 업글 이제 가젯이 해방됐습니다. 지금 에드거를 업그레이드 해라 라는 말에 가지고 아직 메가 상자 아직 하나 남았다. 아직 한 찬스 남아있습니다. 딴딴딴딴딴딴딴딴딴. 아, 난 보너스. 하지만 토큰 더블러만 나와 버렸다고 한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의 상자가 망했습니다. 자, 빅마 업글하고 파이퍼로 업글하고 여러분들 오늘 영상 어? 잠깐만. 여러분들 지금 6분이 지나면은 이게 1일 상품이 다 없어지거든요. 6분 되면은 무료 상자가 뜰 수 있어요. 거기에서 뽑으면 되는 거 아닌가? 아, 무료 상자가 안 뜰 수 있기 때문에 오늘 뽑기 개망한 거를 여러분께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왜냐면은 다음 시간에 남은 시간이 이제 3일밖에 남지 않았는데 이 보상을 제가 이제 핀팩은 안 갈게요. 그 다음에 보너스 대형 상자도 모을 수 있다면 모으고, 그 다음에 그 다음 시즌 11시즌 바이옴 돔 시즌 찾아오면 그것도 어느 정도 거의 한 30tier까지 정도 올리고, 그 다음에 연애 퀘스트 올렸어요 라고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전 시즌에 있는 상자들도 있단 말이에요 라는 걸. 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5개밖에 못 가거든요. 그럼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죠. 그럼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만나러 가요. 어라.